오늘은 평소 좋아했던 인형 캐릭터로 저만의 name 스티커를 만들려고 합니다. 먼저 아이패드로 그림을 그려줄게요.
이렇게 가지고 있는 토끼 인형 이렇게 그렸어요. 또 제가 응원단을 하고 있는데 응원단 단복을 토끼한테 한번 입혀서 그려봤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게임 캐릭터가 된 느낌? 또 토끼 말고 부엉이를 그렸는데 이렇게 그렸어요. 부엉이 실물은 이 아이인데요. 색깔을 조금 더 다양하게 해주면 예쁠 것 같아서 색깔을 좀 여러 개를 바꿔보려고 합니다. 이렇게 갤러리를 채웠는데 이 부엉이들 색깔을 포인트를 줘서 만들어봤어요.
스티커에 쓸 그림을 다 그렸으면 본격적으로 주문 제작 사이트에 들어가도록 합니다. 여러 가지 사이트가 있었는데 저는 오프린트미라는 사이트에서 주문 제작을 했습니다.
드디어 스티커가 배달이 왔습니다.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친구 거 두 개랑 제 거 두 개 이렇게 주문을 했는데 하나는 매트로 하나 해보고 하나는 스탠다드로 이렇게 두 가지 종류를 나눠서 주문을 해봤어요.
매트의 경우에는 좀 종이 같은 맨질맨질한 질감이고요. 근데 스탠다드는 그냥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스티커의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둘 다 무광으로 주문을 했는데 매트는 무광이 확실히 종이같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 스탠다드는 아무래도 유광이었으면 좀 더 우리가 생각하는 스티커 느낌에 가깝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남습니다. 근데 이게 조금 문제가 있는 게 원래 스티커에는 칼선이 있잖아요. 그냥 자르지 않아도 바로 떼면 되는데 여기는 칼선을 따로 설정하지 않으면 없게 나오더라고요. 그걸 모르고 알아서 칼선을 따주는 줄 알고 제가 그냥 시켰더니 그냥 이렇게 통째로 가위로 오려서 사용해야 되는 식으로 나왔습니다. 그래서 조금 이게 망했는데 네.